네, 오늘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 우리 영혼을 담아 서로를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우리는 지난 사십오 주 동안, 연속적은 아니었지만은 사십오 주 동안 로마서 일 장부터 십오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어, 몇 주 안 있으면은 어, 로마서를 다 마치게 됩니다. 예, 몇 주만 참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한 석 주 정도 더 하면은 또 로마서를 다 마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로마서 십육 장은 마지막 장인데 참 특별한 장입니다. 왜냐하면 어, 다른 바울 서신과는 달리 이 십육 장에는 긴 문안 인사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 무려 스물일곱 명의 어, 사람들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바울은 그 사람들 한 사람을 한 사람을 거론하면서 또 그들이 수고한 것, 또 칭찬할 것들을 이렇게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아마도 이들은 어, 사도 바울이 선교하는 과정에서 만난 믿음의 사람들, 동역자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 로마서 십육 장이 없다면 로마서는 어떠한 성경책이 되었을까요? 굉장히 딱딱한 책일 것 같습니다. 어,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나와 있고 그걸로 끝나게 된다면 아마도, 아마도 로마서는 참 딱딱한 책일 것 같은데, 그러나 이 십육 장이 있어서 이 로마서는 굉장히 인간적인 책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 십육 장에 나와 있는 많은 그 문안 인사들의 내용을 통하여서 실제로 어떤 분들이 로마서, 로마교회 구성원들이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고요. 또 바울이 실제로 로마에 있는 구성원들과 어떤 만남을 가졌는지, 또 바울이 그들을 어떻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우리가 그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은 초대교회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창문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십육 장은 로마 교회에 대한 보다 더 정확한 많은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과 다음 주에 걸쳐서 로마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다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서 한 세 시간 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 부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절부터 사 절에 나오는 세 사람을 다루고자 합니다. 겐그리아 교회의 여집사 뵈뵈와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을 섬겼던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이들이 교회를 어떻게 섬겼는가, 또 바울을 어떻게 섬겼는가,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또 우리가 우리도 서로가 서로 간에 이 브리스가 아굴라처럼 또 뵈뵈처럼 또 바울을 섬기고 또 교회를 섬기는 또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을 보게 되면 바울 사도는 로마 교회의 새 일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집사 뵈뵈이고요. 또 한 사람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입니다. 이 세 사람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고 또 로마 교회의 든든한 일꾼입니다. 이들은 바울 사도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준 동역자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서 이제 로마서 서신을 보내면서 이 세 사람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또 그들에게 어떠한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까? 먼저 바울은 로마 교회 뵈뵈를 이렇게 소개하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아멘. 네, 말씀드린 대로 로마서 십육 장에는 스물일곱 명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바울이 가장 먼저 언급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그 사람은 남자가 아니라 여자입니다. 바로 여집사 뵈뵈이죠. 당시 사회적인 정황을 살펴보게 되면은 참 이건 파격적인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당시 사회는 가부장적인 사회이고 남성 중심적인 사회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교회 안에서도 여성 성도들보다는 남자 성도들이 더 높은 지위에 있고 또 교회를 이끄는 지도자의 반열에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여성들의 사회적인 지위는 상당히 낮았습니다. 어, 여성들이 투표권을 가진 것도 이십 세기에 와서 이르지 않았습니까? 하물며 이천 년 전에 여성들의 지위는 어떠하였겠습니까? 굉장히 낮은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가장 먼저 여자 집사 뵈뵈를 추천하고 또 그의 수고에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많은 그 여성학자들이 사도 바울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쓴 서신에 보게 되면은 여성의 지위를 폄하하는 그런 내용들이 곳곳에 등장하고 있기 때문이죠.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보게 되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여자 성도님들 이 말씀 들으면 은혜가 되시나요? 여자는 조용히 하라. 뭐 은혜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싫어하고요. 또 디모데전서 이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은 여자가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여자는 아이를 낳아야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런 말씀도 들어 있습니다. 어, 이런 구절 때문에 많은 여성학자들이 바울 사도를 어, 굉장히 그 가부장적인 그런 사도이다 해서 그를 멀리하죠. 그러나 이 말씀을 당시 상황에 비춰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바울의 본뜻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교회가 이교도 집단으로부터 반사회적인 교회라고 이렇게 어, 오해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러한 오해를 불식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여성 성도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당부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많은 여자 성도들이 이제 종말이 되었다고 해서 결혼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바울 사도는 여성 성도들에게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강조하기 위해서 여자는 아이를 낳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전해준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 사도가 오히려 여성을 중시하는 자세를 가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뵈뵈가 여자라고 해서 무시하지 아니하고 그녀를 아주 위대한 교회 일꾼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사회적인 정황에 비춰볼 때 바울의 이러한 자세는 굉장히 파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초대교회는 바울 사도처럼 이렇게 여성을 존중하고 또 배려하고 또 여성들을 교회의 그런 중직으로 임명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바울 사도는 뵈뵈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어, 이 뵈뵈를 세 가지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라고 소개하고 있고요. 또 뵈뵈를 나의 우리 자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뵈뵈를 여러 사람과 나를 도와준 보호자라고 이렇게 세 가지로 그녀를 추천을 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도 바울 사도가 뵈뵈를 이렇게 추천하고 소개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소개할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또 긍정적으로 소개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다른 교인들에게도 우리 교우를 소개할 때도 아, 정말 이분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하면서 적극적으로 또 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바울은 뵈뵈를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일꾼이라고 하는 말은 디아코노스, 그 뜻은 집사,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영어로 deacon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디아코노스에서 온 말입니다. 어, 뵈뵈는 겐그리아 교회를 섬기는 여자 집사라고 하는 것이죠. 겐그리아는 고린도 도시에서 한 십일 킬로미터 남동쪽으로 떨어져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고린도 대도시의 위성 도시여서 이곳에는 굉장히 무역 활동이 활발한 그러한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바울은 겐그리아 오기 전에 고린도에 머무는 동안에 이 겐그리아 교회를 이렇게 세우게 되었습니다. 근데 바울 뵈뵈는 바로 이 겐그리아 교회의 여집사로서 이곳에서 아주 왕성하게 활동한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빌립보 교회의 자주장사 루디아처럼 이 뵈뵈도 겐그리 교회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섬기는 여자 집사가 아니었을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둘째, 바울은 뵈뵈를 우리 자매라고 소개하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게 되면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바울은 뵈뵈를 우리 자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초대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뵈뵈를 우리 자매라고 소개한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러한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있는 그 자매 뵈뵈를 내가 소개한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매라고 하는 그 칭, 칭호는 교회에서 칭찬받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칭호가 아니었을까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로 바울은 뵈뵈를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는 어, 후원자와 또 피후원자의 이렇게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핵가족화돼 있지만은 고대 사회는 이렇게 그룹별로 공동체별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게 있는데요. 한 나라 사이에서 가장 큰 후원자는 누구겠습니까? 한 나라의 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 나라의 왕이나 황제는 자신의 나라에 속해 있는 모든 신민들을 잘 보호하고 또 그들에게 안전을 주는 그러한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은 누구든지 로마의 황제 앞에 굴복하게 되면은 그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것이 후원자인 로마 황제의 그런 의무였습니다. 그러나 피후원자인 신하는 후원자인 왕이나 또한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그를 섬겨야 됩니다. 이것이 왕의 보호를 받는 피후견인, 피보호자의 그러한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는 한 가정의 아버지가 모든 식솔을 책임지는 후원자가 되질 않겠습니까? 아버지는 자신의 가정에 속해 있는 모든 가족과 식솔들을 책임지고 또 그들을 먹이는 그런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보호 아래에 있는 가족과 또 많은 식솔들은 어떠한 책임이 있겠습니까? 아버지를 사랑하고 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바로 이 식솔들의 그러한 도리였습니다. 성경에서도 이러한 후원자와 피후원자의 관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바로 후원자, 피후원자의 관계였고 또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관계가 또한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떤 언약을 맺게 되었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너희들이 나를 하나님으로 믿고 섬긴다고 한다면 나는 너희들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의지한다면 그들을 데리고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후원자 되시는 하나님과 또 그의 보호를 받는 피후원자 이스라엘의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기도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우리의 후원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어떠한 분으로 소개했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는 형편없는 아버지가 아니죠. 그 아버지는 전능하신 창조주입니다. 모든 것을 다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의 주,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되신다고 하는 것이죠. 이 아버지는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본문 이 절 후반부에서 바울 사도는 뵈뵈를 이러한 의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거기 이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이 보호자란 말이 바로 이 스폰서, 후원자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뵈뵈가 겐그리아 교회에서 실질적인 후원자 역할을 하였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뵈뵈는 겐그리아, 고린도라고 한 큰 도시의 위성 도시입니다. 인천과 같은 도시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항구 도시에 많은 사람들이 들락거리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올 때마다 이 뵈뵈가 자신의 집을 오픈하고 또 자신에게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을 영접하고 환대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뵈뵈가 후원자가 되어주었음을 바울이 이렇게 소개하고 그를 또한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환대는 그리스도인의 덕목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환대할 것을 명하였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운 것처럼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너희 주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향하여서 사랑을 베풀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작은 도움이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제가 시카고 지역에 사는 친구에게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시카고 지역은 오대호가 있어서 어, 겨울에는 굉장히 추운 곳입니다. 영하 이십 도 또 삼십 도까지 떨어질 때가 있다 합니다. 근데 이 시카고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겨울에 한참 추울 때 누군가 문을 두드리면은 그것을 열어주는 것이 불문일로 되어 있다고 하는 합니다. 이 블럭과 블럭 사이가 굉장히 먼데요. 추운 길을 가다가 몸이 너무 추워서 어, 이 따뜻한 물이 필요하고 또 몸을 녹여야만 자기 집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문을 열어주면 들어와서 따뜻한 물을 마시면서 몸을 녹이고, 그래서 다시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한 후에 다시 자기 집으로 걸어가야 동사를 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작은 환대는 우리가 생각할 때 문을 열어주는 거 가볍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어려움을 당한 사람에게는 생사를 결정한 아주 중요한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시카고 지역에 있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뵈뵈는 겐그리아 여집사로서 많은 사람들의 후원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를 뵈뵈에게 부탁하면서 로마 교회 그녀를 이렇게 추천하고 또 그녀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근사한 여집사이기 때문에 이 여집사가 내가 보내는 로마서를 가지고 가니 그녀를 잘 받아줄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절에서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바로 먼저 로마 교회를 향해서 어떻게 부탁하고 있습니까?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영접하라 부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삼 박 오 일의 일정으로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어, 그런데 신문을 보니까 미국 측에서 대통령 일행이 묵을 영빈관을 삼 박 할 수 있도록 허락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보통은 이틀밖에 안 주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삼 일 동안 잘 수 있도록 이렇게 허락했다고 하는 것이죠. 만약 이틀만 허락했으면 또 다른 호텔을 숙박지로 얻어야 되는데 삼 일을 주어서 그곳에서 모든 일정을 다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한국 대통령에게 그런 예의를 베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영접하란 말이 바로 그러한 뜻이죠. 어, 그래서 대상에게 도움을 받는 그 대상에게 기쁘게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 거부하지 아니하고 그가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를 영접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뵈뵈가 여자라고 해서 또 로마 교회의 교인이 아니라고 해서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고 그녀를 최선을 다해서 맞이하라. 너희가 나를 맞이하는 것처럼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뵈뵈를 맞이할 것을 그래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바울은 뵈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고 또한 도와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어, 본문에 보게 되면 도와주라는 헬라어가 나오고 있는데 그 단어는 파라스테미, 옆에 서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뵈뵈는 아마도 사업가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로마에 가는 길에 이 로마서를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도 했지만은 아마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일을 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뵈뵈가 로마에 올라가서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일을 볼 때 그녀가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그녀를 도와주라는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미국에 있을 적에 한국에서 목사님들이나 친구들이 오게 되면은 같이 쇼핑도 다니고 또 여행도 하고 또 그리고 원하는 일을 처리해 주곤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로마 교회에 이제 뵈뵈가 가는데 그녀가 편하게 모든 일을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그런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바울이 겐그리아 교회의 여집사 뵈뵈를 소개하고 추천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바울 사도는 뵈뵈에게 받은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기쁘게 이 로마 교회 그녀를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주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주 안에서 바울과 뵈뵈처럼 서로를 돕고 섬기는 주님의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여름에 우리 교회가 이제 해외 단기 선교도 하고 의료 선교도 떠나게 되는데요.
우리 청년들이 어, 를 향하여서 우리가 어, 뵈뵈 같은 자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기도와 물질로 열심히 후원하는 뵈뵈 같은 후원자들이 되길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이 바울 사도와 같이 뵈뵈 그런 사랑을 받아서 멀리 미얀마에 가서 또 주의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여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바울 사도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왜 바울은 가장 먼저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소개하면서 그들을 칭찬하고 있습니까? 우리 본문 사 절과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바울 사도는 고린도 이 로마 교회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문안 인사를 하면서 가장 먼저 문안 인사를 하는 사람이 바로 이 브리스가와 아길, 아굴라 부부이죠. 브리스가는 브리스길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굴라의 아내이죠. 브리스가는 장막을 만드는 장인인 유대인 아굴라와 결혼하여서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로마에 있다가 고린도로 이주한 유대인들이죠. 주 사십구 년경에 클라디우스 황제가 유대인들과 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예수 때문에 문제가 생기게 되었을 때 그것이 이 로마 사회를 시끄럽게 하였기 때문에 유대인 로마 추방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로마를 떠나게 되었는데 그들이 로마를 떠나서 당도한 곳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이 고린도 지역이었죠. 고린도 지역에, 고린도 지역에 왔다가 이제 바울 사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울 사도도 직업이 장막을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장막을 만드는 사람이었던 이 아굴라와 브리스가가 일터에서 만나서 서로 동역자가 된 것이죠. 바울이 본문에서 로마 교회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에게 문안 인사를 하는 것을 보면은 이 부부는 고린도에서 일하다가 다시 로마 교회로 돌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로마 정부는 이제 시간이 지난 후에 유대인 추방령을 이제 취소하고 다시 유대인들이 로마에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기 때문이죠. 이 로마 정부가 유대인 추방령을 이제 취소하였을 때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다시 로마 교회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에 돌아가서 이제 로마 교회 재건을 위해서 아마 힘쓰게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와에서 함께 사역했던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로마 교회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기뻐하면서 그에게 이렇게 안부 인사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이라고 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동역자란 말은 헬라어로 신의 고로스, 함께 일하는 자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선교지에서 함께 주를 위해서 일했던 사람들을 동역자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또 그들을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동역자로 부른 자들을 보게 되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비롯하여서 디모데도 있고 누가도 있고 또 빌레몬, 또 데마, 또 그리고 에바브로디도도 있습니다. 사도들은 동역자란 말을 사용할 때 권위의식을 가지고서 말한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 주 안에서 똑같이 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 이러한 의미에서 동역자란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나와 마찬가지로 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는 뜻에서 그를 높이고 또한 그에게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 안에서 이렇게 서로를 바라보면 참 좋겠습니다. 바울 사도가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향하여서 나의 동역자로 소개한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주 안에서 한 동역자입니다. 저분은 나의 동역자이고 나는 저분의 동역자입니다. 이렇게 서로를 동역자로 바라볼 때 우리가 주를 위해서 열심히 섬기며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바울은 고린도교회에서 함께 사역했던 아볼로를 동역자로 높였습니다. 고린도서 삼 장 육 절부터 칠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바울은 아볼로를 자신의 경쟁자로 바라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은 물을 주는 자, 또 그리고 어, 아, 나는 심는 자, 씨를 뿌리는 자, 그리고 아볼로는 물을 주는 자라고 할 때 아무도 아볼로, 아볼로의 사역이 바울의 사역보다 더 크게 번성하고 더 크게 부흥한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보다 더 많은 사역을 하고 있는, 더 능력 있게 사역을 하고 있는 아볼로를 바라보면서 경쟁하고 그를 시기한 것이 아니라 그를 어떻게 바라보았습니까? 그를 동역자로 바라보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는 씨를 심었는데 저들을 통하여서는 이제 거두게 물을 주게 하시는구나. 더 크게 사역이 번성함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뻐하고 또 그의 사역을 격려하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해서 사역하면서 서로를 비교하고 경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서로를 그리스도 안에 서로 바라보면서 또 동역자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경쟁하고 서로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높이고 교회를 세우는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동역자로 부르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부르고 또 서로를 높이고 칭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하나 되고 그래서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서 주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가장 먼저 문안 인사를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절을 보게 되면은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위해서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상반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고 봉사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이하를 보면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시아에서 만난 환난 때문에 살 소망이 넘어지고 그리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에 사역할 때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웠다고 하는 것이죠. 많은 성서학자들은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아시아 지역이 바로 에베소 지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따르면 바울이 에베소에 있을 때 어려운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이 우상을 섬기는 것을 없애게 되었는데 바울 때문에 우상 만드는 자가 큰 손해를 입게 되었을 때 그가 소동을 벌이게 되죠. 사람들을 선동해서 폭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자신의 사업을 망치게 된 바울 사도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생명의 위협을 느낀 바울 사도를 끝까지 그들과 이 바울 사도와 함께하여서 바울을 도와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자신을 위해서 목까지 내놓았다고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이 부부는 바울 사도를 위해서 열심히 수고한 동역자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부부가 행한 일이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을 일이 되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지금 로마 교회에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의 그런 선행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로마 교회 교인들은 바울이 이 사실을 얘기하기 전에 아마 이러한 선행을 기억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 서신을 통하여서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바울을 위해서 얼마나 아름다운 일을 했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듣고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서신을 통해서 로마 교회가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보고 또 칭찬하고 격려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들도 주 안에서 행한 일들이 언젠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때 사람들이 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까요? 아, 저분이 은광교회를 섬길 때 정말 내게 아낌없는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이런 칭찬을 듣는다면 얼마나 그때 우리가 기뻐하겠습니까? 또 나아가서 우리는 장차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께서 우리의 행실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어떻게 증거하겠습니까? 저 성도는 세상에서 나를 위해서 충성 봉사한 자니라 내가 저를 기뻐한다. 이러한 칭찬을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저는 예전에 주위 사람들에게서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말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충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신대원 다닐 적에 한 학기하고 이제 군대를 다녀왔습니다. 어, 신대원 삼 년 다녀오니까, 어, 군대를 삼 년 다녀오니까 어, 같이 들어왔던 신학생들은 다 졸업반이 되어서 같이 이렇게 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늘 혼자 다녔습니다. 혼자 앉아서 수업을 듣고 혼자 밥 먹고 혼자 도서관에서 이렇게 공부하였습니다. 어, 가까이 지내질 않았는데 어, 한 번은 그 한 여자 전사님이 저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전사님은 참 시니컬해요 그러는 거예요. 어, 그 말의 뜻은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까칠하고 가까이 가기 어려운 그런 당신이라는 뜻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굉장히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굉장히 따뜻한 사람을 생각했는데 제 주위 사람은 저를 굉장히 차갑게 생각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제 모습을 돌아보면서 따뜻한 전도사가 되기 위해서 아주 애를 썼던 그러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내가 그들에게 감사하노라. 이렇게 그들을 소개하면서 그들의 행한 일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좋게 기억하고 감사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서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또 하나님에게서도 칭찬받는 주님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있는가, 주님께서 우리를 보실 적에 우리가 착한 충성된 종으로 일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면서 새롭게 다짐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